아니 우리는 계약금이 좀 다르거든. 샤이니또 똑같나? 저희는 똑같이 안 하면 안 한다. 나는 안 돼. 나는 내가 더 받아야 돼. 나는 <laughs> <laughs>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이탈로마. <laughs> 근 <laughs> <laughs> 사이코러스. 아이고, 황태야. 아, 좋다. <laughs> 형 근데 얘가 촬영한다고 불렀는데 왜안 와? 지가 무슨 생각이 있나 봐. 응. 걔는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애인왜 자꾸 응. 생각을 하는 응. 거야? 걔 요즘 연애병 걸려 가지고 지금 후등장 알지, 후등장? 얼마스페르다 <목소리> <목소리> 하고서는 <목소리> 아, 형님 들어오셨어요? 요구하려고 잠깐만, 전화를 해볼까? 해봐 어? 친구 아니야? 아, 예, 형너왜안 와? 너왜 출연자가 먼저 와있고 네가 안 오냐? 잠깐 누구 만나러 와가지고 좀 알아서 좀 재미 좀 뽑고 있으면 은 제가 저기따 등장할게요 너 지금 이게 맞다고 생각해? 이거 재미 뽑으면 분량 나왔다 싶으면 지가 들어온다는데? 퉤, <목소리> 이 자식아 어이! <목소리> 야, 그 자식이 어디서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너 때문에 이게 뭐냐? <목소리> 이 자식아! 건방진 피디 자식이 어디서 우리 보고 이 정도면 다 돌려보았다. 살려! 아이고, 형들 어, 왔구나. 오늘이 시즌 원의 마지막 촬영이란 말이에요 야, 그래도 우리가 큰돈 많이 벌어줬잖아. 그래서, 그래. 시가 너무 감사하다고 시즌 2를 가기로 지금 결정이 됐거든. 아니, 우리가 생각이 이거를... 없는데. 야, 뭐... 우리가 결정을안 했는데, 니들끼리 무슨 뭐 우리 하네 말이야. 사실 형들한테 준비한 게 있어. 요 선물? 아이고, 진짜 제 사비로 산 거야. 아르마니? 하하하, <laughs> 이분이 사람아. 고생했어. <laughs> 왜 이래? <누구님> 분명히 이런 사람. 와, <laughs> 리얼 아르마니? 그때 이런 거 주셨으면 얼마나 좋아요. <laughs> 네. 와, 광태야, 눈좀 감으세요. <laughs> 이 소식이 맞았다. 그래도 이건 진짜로 북한에 가서 받아온 거. 이거 쇼핑비안 주던데, 내가 몇번 해봤거든, 안 줘. 근데 사실 이거 형들 이름 카드가 주던데. 뭐라고? <laughs> 어디로 어디 어디로 가냐? 스튜디오 와플이라고 광희가 가 있고 먼저 지금 판을 깔아놨고 거기에 우리가 들어가서 완전 물을 쫙 빨아가지고 떡상시키는 그래 이제 게스트 또 만나러 가야죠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 저기 파주 대행시켜마타다 차가 어 이거 너무 많은데 네, 형. 야 시즌 2 네. 만약에 계약이 성사되면 그 조건에 자동차 차량 교체 넣어도 되냐? 이거 지금 선팅이 하나도 안돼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계속 쳐다봐 이번에 K A 나온 거지 K A 어, 어 알아 알아 그거 너 엄청 좋아요 어때요 형? 야너 그거 네가 할수 있어서 물어보는 거야 우리한테? 너 우리 이름 팔면 다 돼요. 너 우리 이름 팔고 난지말발라 <laughs> 했지. 여기 뭐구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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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쟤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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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거짓말 치고 월북하는 줄 알았다. 멀리도 왔다 멀리도 야, 왔어. 야 무슨 도로에 철책이 이렇게 많냐? <웃음> 어. <웃음> 여기 근데. 맛집인가 본데? 형들 대접하려고 몸에 좋은 두부하 파는 데거든요야 그럼 행주산성 밑에 삼계탕도 있는데 뭐하고 두부를 먹으러 와? 다 이유가 있어요. 일단 드시죠, 형님. 소용을 푸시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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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참 맛있겠구나. <laughs> 야 재계약이 좋구나. 야, 게스트는 안 오시니? 맛은 어때요? 좋은데? 오늘 게스트가 니냐 혹시? 아냐 아 <laughs> 마지막 게스트가 <laughs> 너 아니야? 사실 여기가 두수가 많잖아요. 오늘 게스트가 형들도 잘 아는 아유 두부 올리다는 어유 어? 너다행이더 지금 원래 때리는 포인트거든. 안 맞을 줄 알아. 아오유야 네. 걔는 우리가 한번 만져줬잖아. 네, 그 뒷맛을 보고 좀 보고 싶다고 찾아온대. 아, 안 오는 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 줘요. 네, 그래. 이거 먹어요. 아 식사. 네 하시는 거예요. 계산 안 되면 또 여기. 여기요? 네. 주머니에 넣어놔 이거, 길지. 네. 아, 아, 그래서 마이를큰거 입고 네. 왔구나. 네. 아, 좀 사이즈를 좀 맞는 걸 입어야지. 이거. <laughs> 잘 먹을게요 오늘. 아니 또 여기 먼 길까지 왔네 또 이런 애들 나올 줄 알았어 어 돈만 떨려가지고 우리가 한번 만져주면은 그래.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아니 우리가 당신 0만원2 0만원더 벌게 해줬잖아요 100. 아 그럼 됐지 뭘더 원해요 돈 벌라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희 아 그래요 아, 진짜 진짜. 저희가 심지어 1위 해가지고 봐봐 바로 1위 하잖아 만져주니까 <웃음> <웃음> 스타가 돼버려갖고 네아네 <laughs> <laughs> <진짜 있네? 웃음> 네. <웃음> 우린 광고주 광대다! 잘했네 응. 해주신 고배로 네, 또 했어요 네, 네. 이 사이비들이 아주 우리말에 잘 들어갔네 사이비. 아니 근데 황태야 선배가 또 우리한테 또 야, 우리가 말로 해야 되니까 사조참치 이렇게 슥 들고 와가지고 또 고맙다고 이렇게 했는데 준비했어요 어? 준비를 했어? 네 준비했습니다 아 본인 입으로 나야지 또, 아, 또 우리 우리가 말도 안아 정말 이 친구 좀 사과 박수 아니야? 저면은 아니, 잠깐만 이거... 여러... 그거잖아, 영화에서 보던 거 야, 이걸 받아도 되나? 야, 아이... 다가 SM이에요 아, 그치? 어, 야, 아이고 야, 다 가라고 카메라 저 돌려봐봐 <laughs> 아 근데 이, 이런 데서 지금 안 보셔도 돼 아, 살짝만 맛만 봐야지, 또 아, 아, 아 맛보시고 아, 사이즈를 봐야지, 또 우리 야야심금따발을어 진짜 맛보게 생겼는데? 맛보세요 그냥 사과야? 박스인데, 사과 박스인데 사과죠? 어, 진짜 사과를 갖고 왔네. 사과죠, 맛보세요. 야, 이건 안 꺾었네, 황태야. 어, 드셔보세요. 황태 진짜 손으로 쪼겠다 드셔보세요. 이거 싸는 거 잘하냐? 뭐좀 먹어요, 일단. 좀 먹어보겠습니다. 넌 그게 넘어 가니, 지금? 한만 원짜리, 천원짜리로 해가지고, 그지 황태야? 야 근데 두부집하고 얘하고 뭔 관계가 있네. 얘랑은 두부랑은 뭔 상관이 없잖아. 제가 두부라는 별명을 갖고 있어서 두부 올리다라고 항상 아, 두부 올리다 온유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 두부 올리다 온유입니다. 이렇게. 어, 근데 왜넌 두부야 별명이 말랑말랑하게 생겼다? 어. 대충 저 좋구나. <laughs> <야, 대충 웃음> 저희, 저희 그리고 또 불꽃카리스마 생선도 있고 <laughs> 불꽃카리스마 어? 불꽃카리스마 아, 불꽃카리스마미 아, 있는 불꽃 카리스마를아 카리스마 <laughs> <불법> 카리스마. <laughs> 아, 여기 잘안 들려. 저도 그러면 이름 하나 지어주시면 안 돼요? 잠깐만 <laughs> 너 원래 이름이 온면이라 그랬나? 뭐라 그랬지? 온유야 이름이 이상하게 졌다 누가 졌니? 아마추어처럼 저희 SM의 또 수장 이수만 선생님 아, 아주 이름이 아주 기가 막힌다 지마형 지난번에 하던 것처럼 막 욕해 <웃음> <웃음> 했잖아 맨나 그게 방송에 안 나왔더라고요 <laughs> 욕한 거안 나왔지 방송에 <laughs> <laughs> 아그 사람이 져줬어요? 형 웃으면서 넘어가지 마 <웃음> <웃음> 조용! 보니까 그러니까 이름이 메가리가 없네. 메가리 온유가 너무 형 말랑말랑하잖아. 좀더챙가야 돼. 음, 두부 흑화시켜주세요, 그럼. 유로 끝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아이유도 있고. 공유. 공유. 아, 지미유. 아... 근데 얘 온유. 아, 아니야, 아메가리 없어. 온유. 봐봐. 아이유, 지미유, 공유, 온유. 봐봐, 똑 떨어지잖아. 유 마지막에 온유 하니까. 그럼 처음 해봐. 온유. 오, 유 아이유, 지미유. 중간에 <laughs> 다어봐 중간에 다 어? 아이유, 지미유. 온유. 공유. 한국 공유가 꺾이지 않았어. 지금 이유지금맞지 공유. 아, 아. 온유. 잘수어본유에서 꺾여야 돼. 왜 공유에서 꺾였어? 날 가지고 놀아? 야, 지금 가다 올랐어? 올랐어이 안에 뭐가 있어? 씨. 씨가 있지. 씨바유. 어. 씨바유. <laughs> 아니 온다. 오게 온다? 하는 거야. 영어로 갈거 아니야? 커먼이에요? 커먼유. 커먼이에요? 무서이 새끼들아. <laughs> 와, 아, 되게 강제적이네. 컴온유 컴온 괜찮다. 아, 맞아 두부 올리다. 는 아, 버려야지. 어제쪽 아, 아, 버려야. 두부야? 아, 시두부. 어. 오케이. 시두부로 음. 가. 시두부. 아, 시두부 얼마나 강력하냐. 아무도 범접할 수 없잖아. 안녕하세요. 시두부 올리다. Come on, you. 야, 됐다. 너 야. 거짓말 치고 통장 입금되는 소리 들리다. 야, 아, 지금요? 최소 너 디올 키링 산다. <laughs> 괜찮은데? 본격적인 토크는 이동해서 하시죠. 너 혼자 먹어. 가자. 자, 가. 나 혼자 먹고 갈게. 가야지, 좋지. 식사 게 하세요 빨리빨리 <laughs> <시작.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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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다녀 너 지금 시간이 몇이야 밥잘먹겼으면은너 어? 우리가 돈 벌게 해주겠다는데 너 늦어 감히? <laughs> 죄송합니다 앉아, 빨리 앉아요 네 앉아 <laughs> 네. 앉고 앞으로는 마이 한 사이즈 줄여 오버핏이야 어 당신 <웃음> 어? 일찍 안고 어요 그렇지 않고 어, 왔어요. 야, 야! <웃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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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어! 너, 너 계산 안 했어! 야! 너 이거 우리가 계산하라고 했지! <laughs> 너 이거! 야! 야! 야, 야, 고등놈이다 야, SM, 이거 봐라. 니네 연기자, 이거 샵에 왔다. 당신은 변호사 빨리 잘 해봐. 니네 그 취두부, 그 손두부집 착해서 가만히 있는 거야. 야, 이 친구가. 어, 나 근데 세상에서 빈지 세비는 사람 처음 봤네 야, 세비는 야, 능력 있네. 전동배 세비는 사람 봤거든? <laughs> 빈지는 왜 세비냐? <laughs> 빈지를 <빈주는 웃음> <laughs> 주머니에서 집중! 요한 장소에 왔으니까 근데 텐션 좀 올려가지고. 아우, 지쳐, 씨. 텐션이란 단어. 거물급 이거 쓰지 마. 너 아까 상람동에해서 계속 텐션을 올리라 그러면 어떡하냐 그리산 그거 그렇게 올리면. <laughs> 형, 뭐라 좀 해, 요즘에. 야, 꺼져, 빨리. 요즘에 왜 이렇게 돈 받쳐먹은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관대해졌어? 야, FA 애포. 때는 돈이 있잖아. 너 우리가 뭐라고 하잖아? 그러면또안 돼요. 그죠? FA 해봤어요? 그죠 재계약 해봤죠. 야, 이거 많이 받는 방법 없냐 이거. 아니, 우리는 계약금이 좀 다르거든. 샤이니는또 똑같나? 저희는 똑같이 안 하면 안 한다. 나는 안 돼. 나는 내가 더 받아야 돼. <laughs> 난 그런 얘기를안 해요. 말로만. 왜왜 이분이 너무 잘 그래. 줘. 너랑 계약 어. 달라. 아니 적당해야지. 6사라든지 구일이 어디 있어 세상에. 황태양 미련 계약금과 계약 조건. 아니 똑같이 하는데 구일을왜 하냐고. 나는 절대 안 해. 더 멀리 뛰기 위한 웅크림이에요야 아. 일이 어떻게 멀리 뛰냐. <laughs> 야일 가지고 어떻게 멀리 뛰냐. <laughs> 이제 인터뷰를 여기 한번잠일어서 보고 얘기하는 거즉시 우리가 다 코러스 넣어줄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어, 한번 얘기해 보자고. 야, 너좀 소문이 안 좋은데? 모뭐 프로그램 작가한테서 제보가 하나 들어왔어. 어. 방송 중에 온유 씨가 저에게 웃으면서 누나 온유라고 부르지 말고 친근하게 징이라고 불러세요. 징이가 뭐야? 제 본명이에요. 아, 본명. 아. 아. 그러다 녹화 중 재미를 뽑기 위해 온유에게 약간 무리한 부탁을 했는데 바로 저에게 아, 잠깐 지금 저 샤인이 온유예요. <laughs> 라며 선을 그더군요. 야 정말 그러니까 있는 내용이죠. 있는 내용이야 진짜로. 리얼이야 진짜로. 우리는 대본 플레이야. 그러니까 어. 이거지. 자기가 이제 사람 대 사람 때 진기 모드로 갔다가 어. 뭔가 좀 자기가 불편하다면 이제 바로 온유 그 모드로 바뀌도록 하 <laughs> 이거 뭐야? 팩트 아니야? 매니저. <웃음> 매니저. <웃음> 뭐야? 지금 뭐야? 온유야? <laughs> 진기야? 뭐야? 매니저 이말 들으면 나 이따 비즈 세빙그 신고할 거야. <웃음> <웃음> 2015년에 뭐야? SBS에서 리더상을 받았어? 어? 네 받았어요. 아니 그럼 리더면 혜택이 있나? 리더 혜택이요? 어, 그래도 누리건 누려야지 리더인데 리더는 누려야 돼, 무조건 근데 구를 가져가진 않잖아. 아 여기는 SM이잖아. 아, 우리 난 c j 이지 c j 는 달라 이 녀석아. 인성 SM이잖아. 누가? 여기 욕해봐 그럼. 왜욕 그래? 방송에 안 나간 거 그거 해봐 여기 다시. 야. 그때 진짜 심하게 욕하셨는데 아니야 나는 다 존경하고. 이수만이, 이수만이 해보세요 그... 이수만이. 오 뭐? 이수만이. <laughs> 싫어. <나 여기까지> <laughs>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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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보다 본적 없단 말이야. <laughs> 이수만 씨, 양민이 형이 밥안 먹는다고 지금 뒤에서 험담을 험담을... 아니, SM 리더가 되면 읽으라고 주는 책 있어요? 어, 주마. 이게 뭐야? 우리는 웃긴 리더를 좋아한다 몇개 읽어줘 봐 어느 사무실에 불이 났다 모두 당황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리 법석이었다 그때 갑자기 한 직원이 소리쳤다 어. 119로 전화해 당황한 직원이 소리쳤다 어. 119가 몇 번이죠? 임병홍 <laughs> 씨라고 했나? 임봉영 씨 가장 잘 웃기는 소는? 가장 그냥 잘 그냥 웃기는 카우소, 카우소. 웃겨보소? 그거야? 그런거죠안 <laughs> 꺾었네? 이 사람이 안 꺾었잖아. <laughs> 웃겨보소는 뭐야? 세상에 가장 웃기는 남자는 <laughs> 우, 웃겨보면 이런거야? <laughs> 웃기는 놈? <laughs> 안 꺾었잖아! 야, 황태야, 이건 야, 임공만씨안 꺾었어! <laughs> 야, 그만 웃지 못해? 우와, 너무 웃긴다! 야, 좋아, 나 이거 집에서 정독 좀하고 돌려줄게. 아, 이거 진짜 잘 만들었네. <웃음> 야, 야. <웃음> 야, 임봉영 씨가 뭐 하는 사람인지 가르쳐 줄게. 관광학 박사래. 야, 관광 박사님이 냉채로 간 예능을 공부했어. 호텔 외식 산업과 교수래. 예능과 관계된 게 하나도 없잖아. <laughs> 저 책을 보면서 아, 이제 나는 예능을 해도 되겠다라고 좀 생각을 한적 있어? 그 옛날에는 이런 거 이백 개씩 쳐갖고 고정 자리도 많이 하고 했었거든요. 고정 자리 됐다고? <laughs> 네. 어떤 자리? 네. 뭐 스타킹 이런 거. 거기 진행하시는 분이 가만뒀어, 너를. 좋아하셨어요아 진짜? 오뉴 <laughs> 네. 너 잘한데. 재밌대. 어? 너 뭐야? 너 태양 이후에 나왔어? 네. 내 상도 받았어. 신 스틸러 페스티벌에서 신인상을 받았네 태양 이후로. <laughs> 그걸 야, 주시더라고요. 이런 페스티벌이 있어? 자, 신 스틸러 한 사람만 나오는 거야? 그렇지 않을까요? 도둑들이 <laughs> 나오는 거구나. 야, 너는 신도 세비고, 빌지도 세비고. <laughs> 야, 다 가져간다, 다 가져가. 야, 세비기 페스티벌을 가면 네가 이등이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아니 이게 뭐야? 김은수 작가님이 저것도 했었어? 그 도깨비? 예. 우 와, 그런 분이 이 사람을 선택을 한 거야. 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몰입 다 됐으면 얘기해, 나는 언제든 준비됐으니까 그, 몰입해야 되는 거죠? 자 레디 액션! 너와 함께한 모든 시간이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모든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아저씨, 저 결심했어요 뭘? 저... 아저씨한테 시집 갈래요 아니, 근데 연기 말고 뮤지컬에도 신한이 있어요. 네. <laughs> 뮤지컬 얘기 어디, 어디부터 했어? <laughs> 형 뭐해? <laughs> 어? 그 인터뷰 중에 뭐해? 갑자기, 어, 갑자기, 갑자기 혼자서 서갑 아, 저 연기를 왜? 해? 아, 나태양이여가지고좀 덥네? <laughs> 아, 아니, 저 인터뷰 중에 뭐하씨가 <laughs> <아저씨가> 뭐 오늘 <laughs> 더워? 머리도 많이 기시고. 그러니까 인터뷰 중에 갑자기 뭐하는 거야? <laughs> <laughs> 하는데. 일단 너 노래 테스트좀해 볼게. 샤이니 노래 중에 발라드 곡 있어? 임마이룸. 임마이룸 한번 불러 봐요 한번. 어, 오케이 잘 들었어. 그거야? 오케이 그거야? <laughs> 그리고 다음 또뭐 있어? 어, 너 아니면 안 되는 걸? 오케이. 오케이. 너 아니면 안 되는 걸. 여기까지. 우리 저작권 때문에 안 돼. 아. 짧게 짧게 들어야 돼. 네. 내가 템만 있어. 내가 네 템을 뭐 있어? 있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해. 됐어? <laughs> 어, 내이 들어.

짙은 어둠이 걷힌 후엔 아침 햇살 위로 빛나던 그날에 너와 나 재현될 거야. 오. 오. 야, 야, 얘네들 플래카드도 준비했다. 오와. 야, 플랜카드까지 준비했다. 내거 없잖아, 없어. 내거 케민이... 없잖아요, <laughs> <형> 진기 없잖아. 혜민이랑 <laughs> 키랑 민호 밖에 없는데. 근데 너무 나빠. 진기 없잖아. 랩! <laughs> 사이코로스